말씀의 주제가 인간의 자유의지입니다. 사람에게 과연 자유의지가 있는가 아니면 없는가? 이 질문이죠. 사람에게 자유의지가 있다, 아니다, 자유의지는 없다, 이런 그 논쟁이요, 인류의 역사만큼이나 오래된 논쟁거리이고 질문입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요, 이 질문에 대한 합의된 결론은 보지 못하고 있어요. 아직까지도 그 논쟁이 이어지고 있죠. 철학과 신학에서 아주 뜨거운 감자이기도 해요. 이슈입니다. 철학에서 인간에게 그 자유의지가 있다라고 주장하는 쪽에서는 사람이 먹고 마시고 또 뭔가 물건을 구입하고 할 때 내 자유로운 의사에 따라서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하지 않느냐. 오늘 아침에 일어나서 아침 식사를 뭘로 할까? 한식으로 할까? 아니면 양식으로 할까? 아니면 굶을까? 이것은 내가 알아서 선택을 하는 거고 결정하는 것이, 뭐 여기에 내 자유의지가 없다면 그 사람은 식물인간 아니겠느냐. 우리가 자동차를 구입할 때도 내가 이번에는 사 기통짜리를 살 거냐, 팔 기통짜리를 살 거냐, 중고차를 살 거냐, 신형차를 살 거냐, 내가 선택하고 결정하는 거 아니냐. 이러한 그 소박한 자유의지 인간에게 있다. 아니다, 인간에게는 자유의지라는 게 없다. 당신 대한민국에 태어나고 싶어서 선택해서 태어났느냐? 태어나 보니까 대한민국이라는 곳에 덜렁 출생하게 된 거 아니냐? 또 내가 남씨 집안에 태어나고 싶어서 선택하고 결정하여 태어난 사람이 있던가요? 태어나 보니까 아버지가 남씨고 그래서 자기도 남씨가 된 거죠. 이처럼 사람에게 그 자유의지라는 것이 있는가 싶다. 이런 그 주장을 펼치면서 사람에게 자유의지는 없다. 혹 있다 하더라도 그것은 매우 제한된 자유의지다. 이렇게 주장을 하는 거죠. 신학에서도 이 자유의지에 대한 논쟁은 뜨겁습니다.
인간의 전적인 타락, 그리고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주장하는 칼빈주의에서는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점수를 주지 않죠. 특히 구원 문제에 있어서 사람의 자유의지는 허용되지 않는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사람이 이미 타락했기 때문에, 전적으로 부패했기 때문에 사람에게서 뭔가 구원에 대한 열정이나 의지나 선택의 능력이 상실되었다. 예를 들면 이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이미 감옥이라고 하는 제한된 공간에 갇혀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감옥의 문이 단단히 잠겨 있기 때문에 자기가 스스로 구원을 얻겠다고 선택을 하고 결정을 하고 결단을 하고 행동을 한다고 해서 그 감옥에, 감옥에서 풀려날 수 없다. 그래서 사람에게 있어서 자유의지라는 것은 없다. 그것은 참 무의미한 것이다. 장로교회에서 이 캘빈주의의 이러한 견해를 지지하죠. 반면에 알미니안주의라는 게 있어요. 알미니안주의에서는 인간의 자유의지를 부분적으로 허용을 합니다. 사람의 구원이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로 얻는 것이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은혜를 사람이 수용하고 받아들일 때 그 구원은 가능한 것이지, 하나님이 구원의 그 은총의 손을 내밀었는데 사람이 그 손을 거절하고 사양하게 되면 구원은 물 건너 가는 것이다. 감옥의 문은 열려 있다. 그러나 감옥의 문을 열고 나가는 것은 인간의 몫이다. 인간이 자유를 희망해서 그 열린 감옥 문을 밀고 나가는 선택과 결정과 행동에 의하여 사람은 생, 새 생명과 자유를 얻게 되는 것이다. 그러므로 사람에게 허용된 자유의지가 있다라고 하는 것이 알미니안주의의 주장이죠. 이 입장을 지지하는 데가 감리교, 또 오순절 계통이 이 입장에 서 있습니다. 이처럼 자유의지에 대한 입장은 철학이나 신학이나 서로 팽팽하고요. 아직까지 어떤 결론에 이르지 못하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 지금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측면에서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얘기를 하다 보면 일 년을 하고 십 년을 하고 죽을 때까지 해도 결론이 날까요, 안 날까요? 결론이 안 납니다. 그러면 자유의지에 대한 성경의 입장은 어떤 것일까요? 우리가 성경의 입장을 이해하려면요, 먼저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자유의지에 대한 개념부터 지우개로 빡빡 지워서 백지 상태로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지 않고 내가 가지고 있는 판단, 생각, 견해를 가지고 성경이 말하는 자유의지를 접근하고 이해하려고 하잖아요. 충돌이 일어납니다. 뭔 말인지도 몰라요. 왜냐? 성경은요, 전혀 다른 관점에서 자유의지를 말하고 있기 때문이에요. 사람이 범죄하기 전에 에덴 동산에서 생활할 때는요, 하나님과 은혜의 관계 속에 살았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한 그 사람들에게요, 무상으로 다 제공했습니다. 태양도, 공기도, 물도, 사람들이 먹고 사는 이 모든 것도요, 그저 공짜로 주어진 것이었어요. 사람이 비록 에덴 동산을 경작하는 일을 하긴 했지만 경작한 만큼, 땀 흘린 만큼 하나님이 보상 차원에서 준 게 아니었죠. 그 경작의 실적이 얼마냐와 관계없이 하나님은 사람에게 무상으로, 은혜라는 방식으로 다 베풀어 주셨어요. 그래서 사람은 그 에덴에 살 때는요, 하나님의 은혜에 그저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쁜 마음으로 하나님에 대한 자신의 그 반응을 보였던 거예요. 그런데 선악과 사건 이후에 하나님과 은혜의 관계가 단절이 되었죠. 그리고 사람은 에덴에서 추방됐습니다. 그때부터 사람은 자신이 수고하고 땀 흘려야 먹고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처지에, 그러한 상태에 놓이게 되었죠. 지금 우리가 그와 같은 현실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예외 없이. 지금 무슨 얘기를 하고 있는가 하면 범죄 이후에요, 사람에게 주어졌던 자유의지가 심각하게 손상되고 훼손되었다는 말이에요. 그래서 사람은 훼손된 자유의지를 어떻게 써먹느냐면, 그것이 나에게 유익하냐, 그것이 내 편리에 도움을 주느냐, 그것이 나의 안전에 문제가 없는가, 내가 이것을 선택하고 결정했을 때 여기에 따르는 보상은 뭔가, 이렇게 요모조모 따져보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에 옮긴다는 거예요. 예를 하나 들자면, 내가 오늘 아침에 커피를 마실까 차를 마실까 이렇게 생각을 할 때도요, 어느 것이 내 건강에 도움이 되고 내가 오늘 하루를 생활하는데 뭔가 활력을 주는 것인가, 다 자기의 어떤 안전, 유익, 편리, 보상, 이걸 기준으로 해서 선택을 해요. 잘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이 여러분의 자유의지를 가지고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으로 옮길 때 그 기준이 뭐냐? 사람들은요, 이걸 가지고 자유의지라고 말을 하지만 성경의 기준에서요, 그것은 이미 손상된, 훼손된 자유의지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래서 성경은요, 인간의 자유의지에 대해서 가타부타 언급을 하지 않습니다. 자, 그러면 성경에서요, 자유의지의 그 표본이 될 만한 내용, 그 모범이 될 만한 인물이 있을까요? 예, 예수님이 바로 성경이 말하는 자유의지의 표본적인 인물이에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아버지와 자녀라고 하는 은혜의 관계 속에 하나 된 상태였고, 그래서 아버지의 뜻에 따라서 자신의 목숨을 자발적으로 기꺼이 아낌없이 내어주셨죠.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실 때 자기의 유익이나 안전을 기준 삼아 따져보고 자신의 목숨을 내어주신 게 아니죠. 내가 이 죄인들을 위해서 내 목숨을 바친다면 그 다음에 나에게 주어지는 보상은 이러이러한 것일 거야, 이러이러한 것이어야 돼. 반대급부를 기대하고 결정하고 선택한 것이 아니죠. 자원하는 마음으로 죄인들의 죄값을 대신 속량하는 대속물로 자신을 내어주셨죠. 이와 같이 하나님 아버지의 뜻에 순종해서요, 자발적으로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기꺼이 내어주시는 예수님의 그 선택, 그 결정, 그 행동을 가리켜서 성경은 두 글자로 헌신이라고 하고요. 이 헌신이라는 단어 속에 자유의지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의 헌신이야말로 자유의지의 모범을 보이신 것이고, 예수님이 하나님이 인정하는 자유의지의 원조라고 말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와 같은 예수님의 헌신, 그 헌신을 받은 그 헌신의 수혜자에게서 흘러나오는 반응은 무엇일까요? 어떤 것이겠습니까? 기쁨이 나오겠죠. 그분에 대한 자랑이 나오고 찬송이 나오겠죠. 그건 누가 시켜서 하는 게 아니죠. 너 이렇게 안 하면 혼낼 거야. 매맞아. 뭐 이래서 억지로 부득이하게 나오는 게 아니죠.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그 반응. 그거를 성도의 자유의지라고 하는 거예요. 제가 할아버지가 된 지 벌써 육 년이 됐습니다. 손주에게 선물을 주면 손주 녀석이 굉장히 기뻐하고 할아버지에게 와서 허그를 해주고, 그 정도가 아니에요. 너무 좋으면 춤을 춥니다. 그럼 제가 선물 주면서 춤춰봐 그랬겠어요? 내가 이 선물 주면 얘가 눈물을 흘릴 거야. 뭐 그래서 주는 겁니까? 아니죠. 할아버지의 그 마음, 그 사랑, 그 은혜를 받은 자이기에 그냥 자기에게서 흘러나오는 감격이요, 눈물이요, 허그요. 그게 성도의 자유의지라고 성경은 말한다는 거예요. 말씀을 이제 마무리하면서 성경이 말하는 자유의지가 뭔지 이해를 돕기 위해서 예를 하나 들게요. 두 여자가 있습니다. 편의상 A와 B라고 합시다. 이 A라는 여자는 매일 아침에 남편보다 더 일찍 일어나서 아침밥을 준비합니다. 또 남편이 출근하기 전에 매일같이 구두를 반짝반짝하게 닦습니다. 눈이 오나 비가 오나 바람이 불어도, 또 정말 집안에 광택이 날 정도로 청소를 매일 합니다. 그리고 빨래를 억척같이 하죠. 세탁기에 돌리라 그래도 돌리지 않습니다. 다 손빨래예요. 이불도 다 손으로 직접 빱니다.
정말 몸이 으스러지라 바스라져라 남편을 위해서 헌신하고 충성하고 섬기고 봉사를 합니다. 왜요? 그 남편으로부터 사랑받기 위해서, 남편으로부터 보호와 그 인정을 받기 위해서, 아니 남편으로부터 더 많은 생활비를 타내기 위한 요령으로 그러한 열심을 부리는 거예요. 이 여자가 그러한 삶을 선택하고 결정하고 행동을 한 것인데요. 그것은 자발적이고 자원하는 것입니까? 아니면 억지고 어떤 뭔가를 기대하고 하는 행동입니까? 뭔가 반대급부를 바라보고 하는 자신의 충성이요, 섬김이요, 헌신이요, 봉사죠. 성경은 이걸 자유의지라고 안 하고 훼손된, 손상된 자유의지라고 말을 하는 것입니다. B라는 여자는요, 하는 일은 A가 하는 일하고 다르지 않아요. 똑같아. 이 여자도 아침이 되면 남편을 위해서 식사를 준비하고, 비 오는 날이면은 구두 안 닦아도 되잖아요. 그래서 비 오는 날이어도 구두를 반짝반짝하게 닦고, 집안에 먼지 하나 없이 청소를 하고 빨래를 합니다. 일하는 내용이나 성격은 A나 B나 다르지 않아요. 그런데 이 B는 남편의 사랑을 한 몸에 받은 사람이에요. 그래서 사랑을 받은 여자로서 자발적으로 기꺼이 아낌없이 나오는 헌신이요, 충성이요, 봉사요, 순종이요, 섬김이죠. 이 여자는 남편의 비위를 맞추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이렇게 하면 나에게 유익이 되고 남편이 더 많은 보너스를 갖고 오고 생활비를 더 많이 주겠거니 라는 계산에 의한 행동이 아닌 거죠. 사랑받은 자에게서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반응인 것이죠. 이게 바로 손상된 자유의지가 회복된 자에게서 표출되는, 발현이 되는 성경이 말하는 참된 자유의지인 것입니다. 결국요, 성경이 인정하는 자유의지는 예수 그리스도의 대속의 은혜, 그 사랑을 선물로 받은 자, 그 사랑을 입은 자에게서 흘러나오는 자발적인 아낌없는 반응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신앙생활은 회복된 자유의지여야 해요.
우리의 기도, 우리의 찬양, 우리의 봉사, 우리의 헌금, 우리의 나눔, 이 모든 것은 내가 따져보고 이것이 나에게 과연 유익이 되는가? 내가 이것을 했을 때 하나님이 나에게 어떤 보상을 내려주실 거냐를 이해득실을 따져서 하는 행동들이 아니고요. 받은 자에게서 흘러나오는 자연스러운 반응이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의무감에서 하거나 다른 사람들은 다 하는데 나만 안 하면 체면상, 체면국이니까 한다거나 부득이함으로 하는 것이라면 그건 여전히 손상된 자유의지의 표현이 되는 거죠. 교회는요, 합시다. 무엇을 하세요. 이러한 당부, 요청, 밀어붙이기식의 쥐어짜는 짤순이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그건 교회 공동체가 아니에요. 예수의 대속의 은혜를 여러분이 정말 그 헌신, 그 사랑을 선물로 받았다면 자원하는 마음으로 자발적으로 반응하는 자유의지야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나무라는 곳에 붙어있는 나무가지에게서 발현되는 자유의지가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와 같은 자유의지의 삶을 살 수 있기를 기원합니다.
예.